현 시점 광안리에서 제일 핫한 곳. 원하는 날짜에 가려면 이 주 전에 예약해야 돼.
어딘데?
따라와봐. 와, 진짜 핫한데? 대박. 드디어 와본다. 엄청 맛있을 것 같아. 무슨 치즈 맛이 나.
저희 가게에서만 드릴 수 있습니다.
와, 잔도 예쁘다. 짠. 향 완전 좋은데.
상관없어.
완전 부드러워. 우와. 우와.
가슴살 구워집니다.
오. 세 번째는 치즈래.
너무 치즈.
말이 안 나와. 너무 맛있어. 갑니다. 닭목살. 브레인. 혼자 먹으면 맛있대.
제가 말씀드린 저는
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 욕해도 되나? 너무 잘 어울린다.
허벅지.
와, 두툼한 거 봐. 입을 때 육즙이.
다리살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이것도 엄청 맛있는 살이잖아.
내 친구들이 더 그렇지
감사합니다. 내가 알던 염통이랑 다르게 생겼는데? 시치미 듬뿍. 왜 안 질기고 부드럽지?
네, 뭐야?
어, 내가 이거 진짜 먹고 싶었다고. 따라라락.
그래서 라인으로 주고받은
진짜 맛있어.
만든 카츠고요.
완전 고소한데? 감사합니다. 가지구이.
네,
씹으니까 즙이 확 나와. 닭곰탕. 나는 면. 얘는 밥.
맛있겠지?
고기도 많아. 바로 먹어봐야지.
맛있어?
진짜 맛있어. 후식 바닐라 아이스크림. 배 터질 것 같은데요. 너무 만만하게 봤네. 내 인생 야키토리집 완전 추천.